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놀라운 화질의 게이밍 모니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ZSUS 휴대용 모니터는 15.6인치 IPS FHD 화면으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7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하세요. 제우스랩 P16KT 휴대용 모니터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16인치 2.5K 해상도와 144Hz 주사율, 터치 기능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FHD 화질의 빅트랙 휴대용 모니터로 언제 어디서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하세요. 40.89cm 크기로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제품입니다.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제우스랩 FHD 휴대용 모니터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경험을 12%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39.62cm 사이즈에 127,600원으로 가성비까지 완벽. 1위입니다. 제우스랩 Z18T 포터블 모니터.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5인치 터치스크린으로 편리함과 즐거움을 더하세요. 뛰어난 가성비의 휴대용 모니터.